배터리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요. 일 번만 눌러서 리튬으로 갑니다. 리튬으로, 어, 리튬 넘어갔네. 리튬으로 넘어갔잖아요.
예.
얘는 리튬 상태에서 꽂아서 얘는 메인 잭, 메인 잭은 보드, 그래 보조 잭은 하나는 배터리에서 이게 또 꽂아주고 밸런스에서 꽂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위쪽으로 가고 밑으로 가고, 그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자, 그럼 닫아놓고 이 상태에서 세팅 됐으면 얘가 뭐 잘못되면 얘가 알아서 삐삐삐 거려요.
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사 번 버튼만 길게. 그래서 손 떼고 한 번 더 눌러요. 그럼 충전 중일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삼 번 누르면 얘가 지금 삼 점 구, 삼 점 구, 삼 점 구, 삼 점 구, 삼 점 칠, 삼 점 구칠, 삼 점 구칠, 뭐 삼 점 팔, 삼 점 팔, 삼 점 팔 이게 넘어가면은 얘가 지금 배터리는 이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얘가 병렬로 인식을 해가지고요.
상태.
얘가 사 점 이, 사 점 이, 사 점 이, 사 점 이 네 개 다 되잖아요.
예.
사 점, 사 점 이, 사 점 이, 사 점 이 다, 다 되면 얘가 알아서 그대로 멈춰져요. 근데 얘가 사 점 이 전에 사 점 일이가, 사 점 일구가 있거든요.
음. 예.
사 점 이가 되기 전에 사 점 일구가 있는데 걔가 거의 뭐 십 분씩, 이십 분, 삼십 분인데 사 점 일구 되면 거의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충전된 거예요. 그냥 그때 충전 빼시면 됩니다.
음. 음.
다시 끄고.
다 완충되면 여기서 삐삐 거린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도.
완전히 삐인데 그게 어, 사 점, 그러니까 영 점 일 퍼센트 때문에 한 삼십 분씩 끌 수 있어요.
예.
자, 꽂는 거 확인하셨고, 자, 눌러보세요.
음.
이제 선생님께서 직접 사 번, 예, 확인했어요? 어, 리튬 맞다. 그 다음에 예, 하시고요. 길게 누르시고, 아, 길게, 길게 누르시고, 아, 더 길게 누르셔야 돼요. 컨펌 할 때까지. 띠리리. 그렇죠. 누르시고, 기다려보세요. 예, 컨펌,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궁금하다 하시면, 그렇죠.
음.
기다, 이제 기다리시면 돼요.
지금 이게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충전.
이거는, 아니, 이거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고요. 팔십 퍼센트 넘어가면 사 점 일, 그 다음에 사 점 일오, 그 다음에 사 점, 네, 넘어가, 예.
예. 아니, 아, 사 점 일.
예, 근데 나중에 사 점 이가 돼요.
아,
사 점 이공공.
사 점 이.
이공공 되면은, 그러니까 사천이백 밀리리터, 사천이백 밀리리터가 사 점 이, 사 점 이가 되면은 이 배터리가 다 충전되는 거죠.
예, 사 점 이. 음, 이게 사 점, 사 점 이.
그래서 꼭 누르시고 중요하시기 바랍니다. 네.
음.
이거 다 설명돼 있어요. 이거 다 드릴 테니까요.
예, 일단 여기다 봐야겠네.
예. 이거 요즘은 종이, 예, 종이니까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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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진짜로. 예, 배터리 약관은 항상, 예, 백 번을 얘기해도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충전기 뺄까요?
먹지 마시오. 네. 네네.
충전기 뺄까요?
일단은 끄, 끄시, 끄시고요. 스톱 누르시고, 그렇죠?
이거 빼고,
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빼시고, 그 다음에 밸런스도 빼시고,
빼고, 다시 빼고.
예, 빼시고, 예, 밸런스 빼시고, 그렇죠. 한번 주의하더라도 처음에 때는 좀 뻑뻑할 거예요. 아, 잭을 흔들어서, 예, 그렇죠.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 안전하기 위해서 거니까 불편하게 하지 마시고 안전 제일이죠.
음, 야, 예, 예.
예.
안전 불감증이 사고가 나는 거죠. 안전제일입니다. 오케이. 자, 누시 누르는 것까지 해볼까요? 자, 빼시고, 예, 빼도 됩니다, 이제.
네, 이거 빼도 되죠? 예. 이건 이대로 그냥 가져가야겠다.
예, 그대로 하시고, 파워 서플라이는요?
벌써 저 안에 있더라고요.
예, 좋습니다. 그럼 가지고 오시고 다음에 이제 늙어서 사장님께서 전원 켜는 것까지 한번 해봅시다. 자, 전원까지 켜주세요. 자, 엘이디. 자, 배터리 여기 있습니다. 형님. 자, 배터리 넣어보세요. 얼굴 안 보입니다. 두 개인데 하나씩 넣을게요. 자, 지금 뻑뻑하실 거예요, 처음일 때. 자, 저 수도꼭지 열어주시고요. 여기 잡아서 이걸 위에 제껴야 돼요. 이걸요. 위로 제껴야 돼요. 제끼시고, 그죠? 위로 대각선으로. 이거 잡고요. 대각선으로 뒤로. 그렇죠. 오, 잘합니다.
아, 네,
예, 대각선. 그렇죠. 자, 그리고 얘를 떼시고, 예, 이렇게 떼시고, 이쪽도 빼시고요. 뺐, 빼졌네. 예, 그 다음에 배터리. 자, 놓을 때는 이 방향을 뒤쪽으로, 뒤쪽으로.
이, 이렇게인가요? 이쪽으로?
예, 그렇죠.
이, 이렇게 위로? 응.
그래서 얘가 눌러서 약간 밀어야 돼요. 그치? 뻑뻑할 거예요. 거기서.
응.
그렇죠. 그 다음에 얘를 말리지 않게 살짝 눌러주고요. 누른 다음에 한, 하나씩, 한쪽씩 여기서 한쪽씩, 한쪽씩 타닥, 예, 탁. 이쪽도 탁. 누, 누르면서, 그렇죠. 탁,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요거를 여기다 꽂으셔야 돼요. 자, 여기 밑으로 해서 가지고 여기를 꽂으세요. 낄 때는 보시면 보이는 쪽 있고 안 보이는 쪽 있죠.
네.
보이는 쪽을 위로 해서 여기다가 첫 번째를 따다닥. 그렇죠. 그 다음에 메인 쪽 꽂아주시고요. 메인 잭 꽂아주시고요. 그렇죠. 예, 꽂아 뻑뻑할 거예요. 처음 뻑뻑할 거예요. 자, 안 들어가지죠. 방향 맞아요?
예.
어, 그렇죠. 느낌 맞았죠? 그 다음에 이걸 싹 돌려서 하나 더 배터리 그쪽에 있습니다.
예.
돌리시고 배터리 잡아서 아까 했죠? 고무가 그 스폰지 있으니까 스폰지 넣으면서 확 위로 제끼시면 됩니다. 자, 넣고, 자, 타이트하게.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를 살짝 구부리고요. 살짝 구부려서 넣고 하나씩 하나씩 누르면서 대각선으로 누르면서, 그렇죠. 탁 들어가야 돼요. 두 손으로 하는 게 좋아요. 탁, 그렇죠. 네, 이쪽 마찬가지로 보이는 쪽, 이쪽 방향으로 해서 볼까요? 이쪽입니다. 이번 이쪽입니다. 이쪽, 이쪽 방향으로. 그렇죠.
이쪽, 이쪽으로요?
이쪽 방향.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메인, 메인 쪽 꽂이고요.
이거는 이쪽 방향이다.
예. 메인 쪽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튀어나왔죠. 여기 튀어나왔죠.
예.
여기 튀어나왔잖아요. 이쪽도 보시면 튀어나왔어요. 여기 뽀록뽀록 튀어나온 쪽.
음.
색깔 보면 되실 거예요. 빨간색, 빨간색. 예. 탁 넣으면 딱 쏘낼 수 있어요. 그렇죠. 힘 집어서, 오, 그렇죠. 그 다음에 조종기부터 켜시고요.
이거는,
조종기. 조종기 스위치가 있습니다. 딱 끼시면 불 들어온 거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파란 색깔 변속기 위에 파란 색깔 스위치. 요거. 요거 누르세요.
음.
일 초. 그렇죠. 그러면 좌우 먼저 하시고, 항상 좌우. 당겨보세요. 오케이. 이거 쭉 당기세요. 쭉.
브레이크, 브레, 브레이크. 그렇죠. 너무 빠르잖아요. 근데 형님께서 이제 누른 상태에서 길게 눌러요. 이 꺼진 상태에서 길게 누르잖아요. 그럼 세 번 깜빡일 거예요. 한 번, 자, 세 번째 깜빡일 때 손을 떼면 됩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째 손을 떼면은 드륵 드륵 하면서 이제 오십 퍼센트 되는 거예요. 당겨, 당겨 보세요.
아, 세 번, 빨간색 세 번.
예, 아무리 당겨도 오십 퍼센트. 그렇죠. 요걸로 먼저 최소한 한 팩이나 두 팩 정도는 연습하시고 난 다음에 주행하세요.
네.
그렇죠?
이게, 이게 알아서 휘는 것 같은데?
그렇죠? 이거 자이로.
아, 자유.
자이로. 지금 저 스스로 움직일 자이로예요. 그러니까 서보로 움직일 때가 있고요.
예.
스스로 움직일 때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잡아 당길 때, 방아쇠 당기기 다음부터는 자이로. 예.
어, 그렇구나.
자이로 기능이에요.
어.
그래서 바디 끼우는 거 마무리 해볼까요? 바디 끼우면서, 바디 끼면서, 자, 대각선으로 끼면서, 예. 대각선 끼시고, 어, 스위치는 바-, 배터리 지금 다 나갔을 거예요, 아마. 그 다음에 넣으시고, 돌리시고, 양손 잡으세요. 양손 잡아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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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뒤로 빼셔가지고 한번 바닥에 탁 떨어뜨려 보세요. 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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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예. <laughs> 네. 천천히 해보세요. 네. 브레이크. 한번 뒤로 후진 살짝 해보세요. 그렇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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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예. 여기까지. 잠깐만요. 예, 박수 칠 때 떠나야 돼요. 오케이.